아무도 없으니까 좋네요. <laughs> 네, 우리 소비자 만들기, 소비자, 우리는 소비자에 의해서 이끌어가는 그런 유사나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유사나, 소비자 만들기 한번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넘겨주세요. 네. 재밌겠다.
했는데 뭐라. 네, 소비자. 우리가 돈을 주고 물건을 구매할 때 일어나는 이런 재화의 서비스를 소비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근간하면 모두 다 소비자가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 우리가 봤을 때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소비자는 예비 사업자가 되겠습니다. 왜일까요? <laughs> 소비를 함으로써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잠정적인 그런 소비자가 되겠는데, 여기서 소비자는 소비만 하는, 단순히 소비만 하는 소비자가 있고 소비를 하면서 소개를 하는 소비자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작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돈을 주고 물건을 썼어요. 그리고 거기서 소비가 일어나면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유사나를 그럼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유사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그 근간을 두고 하고 있는데요. 유사나는 영양제가 있고요. 셀라비브라는 바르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씻는 선세이 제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제품을 쓰고 너무 좋으면 애용을 하게 되겠죠. 애용을 하게 되면 또 지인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이런 재발 활동을 네트워크라고 하고, 여기서 캐시백이 일어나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유사나는 회원가입을 할 때 distributor와 preferred customer로 시작하게 됩니다. Distributor 같은 경우에는 독립사업가가 되겠고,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10% 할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캐시백이라는 그런 돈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나의 이제 네트워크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preferred customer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10% 할인만 받으면서 제품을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제품을 쓸 때 단순히 옆집 언니가 좋다고 해서 제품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는 소비자들이 아주 똑똑합니다. 인터넷을 찾아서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쁜지도 알아본 후에 제품을 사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때 제일 좋은 게 이런 공식적인 자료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닐 때 반장을 신뢰하나요? 꼴찌를 신뢰하나요?
반장.
네, 맞습니다. 반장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표창장을 받은 친구가 있고 저기 선생님한테 맨날 혼나는 친구가 있습니다. 표창장을 받는 친구가 신뢰되나요? 저기 선생님한테 혼나는 친구가 신뢰가 되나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상을 받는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공식적인 자료가 되고 공신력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의 의미가 유사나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단순히 내가 좋다고 남이 좋다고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 부가적으로 상을 받아야 됩니다. 공신력 있는 자료는 이 상이 되겠습니다. 유사나는 현재 700여 개의 상을 획득해서 모든 전 세계인들에게 인증을 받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유사나를 우리 알아볼 수 있는 자리가 어딜까요? 보통 홈미팅이라는 곳에서 우리는 유사나를 만나게 됩니다. 유사나를 활용하기 제일 좋은 게 홈미팅, 홈파티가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자신의 집에 홈미팅과 홈파티를 이용해서 소비자를 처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제일 힘든 게 뭘까요? 저는 명단이 없어요. 네, 소비자 명단 찾기가 제일 힘듭니다. 명단이라 하면 뭘까요? 예, 우리 항상 명단 있습니까? 명단 좀 꺼내보세요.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때 갑자기 카톡을 막 꺼내서 1번부터 쫙 씁니다. 그쵸? 그런데 그때 난 뭘 하죠? 무작위로 쓰지 않아요. 고릅니다. 얘는 살 것 같고 얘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서 막 고르고 있습니다. 이때 나는 명단 작성할 때 19세 이상, 우리는 회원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인이 돼야 돼요. 우리 꼬맹이 가입 안 해줘요. 네. 그래서 19세 이상은 다 그냥 적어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상관없습니다. 그냥 다 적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동심원을 한번 그려봐요. 1번 동심원, 2번 동심원, 3번 동심원. 그려서 1번은 나와 가장 친한 사람, 2번은 그 다음, 그리고 3번은 정말 1년에 한 번 연락할까 말까 하는 그런 사람, 10년 동안 아직 연락도 안 해본 사람, 그런 사람들을 동심원을 그려봅니다. 그러면 내가 자주 연락하는 1번 동심원에 연락을 먼저 취하게 되겠죠. 나 명단 없어요. 죽어도 안 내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네가 아는 사람한테는 하기 싫은 거구나. 그러면 새로운 마음으로, 사업자의 마음으로 그럼 네가 모임을 하나 만들어 봐 라고 얘기를 저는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모임은 3명에서 4명이 정말 좋아요. 왜일까요?
14명 모여봐요. 내 말 들어줄까요? 안 들어줍니다. <laughs> 3명에서 4명이 있어야 나도 한마디 할 수 있고 그들의 말도 내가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책 나눔이나 요리, 꽃꽂이, 그리고 뭐 커피를 좋아하거나 골프를 좋아하거나 그리고 뭐 이런 모임으로 하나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서너 명이서 할 수 있는 이 작은 모임에서 우리는 한 명의 내 고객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아우, 벌써 내 라인입니다. 우리 이렇게 소모임으로 사업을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유사나 하거든요. <laughs> 써보세요. 아무도 안 씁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럴 때 처음에 안녕하세요. 나를 먼저 알려주는 거죠. 저는 누구고 누구 엄마고 그렇게 해서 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저 사람 괜찮다. 내가 쓰는 거 뭐 써요? 뭐 먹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그때 유사나 몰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나 처음부터 너무 좋던데 먹어보세요. 매달리지 마세요. 우리는 매달리는 사업 아닙니다. 예, 내가 조금은 <laughs> 갑질을 해야 합니다. <laughs> 매달리기 많이 하시지요? <laughs> 매달리지 맙시다. 예, 그리고 네트워크는 이렇게 촘촘히 짜일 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거미줄이 촘촘하면은 내가 코끼리가 떨어져도 내가 떨어져도 그게 끊어질까요? 아니라는 거죠. 예, 촘촘하게 네트워크를 쌓아야 합니다. 그래서 서너 명의 모임을 촘촘하게 몇 개월, 1년, 2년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모임을 계속 만들어서 이끌다 보면은 내가 유사나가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유사나구나. 아, 유사나 괜찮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매니아를 만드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과 관리를 할 땐 주 1회 한 번씩 만나보고요. 그리고 도저히 인맥이 없어. 난 정말 죽었다 살아도 그 모임도 싫어. 그러면은 우리 얼마 전에 그 저기 컨벤션에서 이제 그 김미경 강사님께서 한번 나오셔서 얘기를 하셨어요. 인분류를 외쳤습니다. 예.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버를 한번 해보세요라고 했거든요. 이거 안 하고는 뭐 되니 안 되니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 지금 시대는 인분류 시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핸드폰으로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이 핸드폰 안에 있는 인분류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저 역시도 그때 처음으로 유튜버를 시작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연락 안 오던 분까지 연락이 와서 와, 너네 뭐 뭔데? 하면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관심을 보이지만 꼭 거기서 뭐 매출이 일어날 거라 생각은 하지 마세요. 내가 이런 걸 새로 시도하는 거에 좀 의의를 뒀으면 좋겠고, 전 실제로 매출이 일어났습니다. 단 두 번 했는데. 두 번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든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인스타그램에서도 고객이 계시거든요. 그거는 내가 그동안에 많은 그런 지인들과의 그런 인맥을 네트워크 한 거예요. 우리 사업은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내가 얼마나 촘촘히 네트워크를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모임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정보를 전달하는 건데, 정보 전달할 때 건강에 관심이 있지. 그 사람은 건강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을 수 있어요. 다이어트? 당연히 건강이지. 나는요, 몸신이 되고 싶어요. 나 뚱뚱하면서 몸신이 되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 저 말고. <laughs> 그런 게 아니라 단순히 그냥 건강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분에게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세부 항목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다이어트, 난 뚱뚱하지만 넌 다이어트에 대해서 할 수 있어. 뭐, 예를 들어 요리를 되게 잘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음식을 되게 잘하고 잘 먹지만 뚱뚱할 수도 있잖아요. 또 어떤 분은 뭐 파바로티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셨지만 성악을 너무 잘해요. 뚱뚱해요. 하지만 그분이 다이어트에 관심이 없었을 건 아니라는 거죠. 다이어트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그런 관심사니까 다이어트에 대해서도 정보를 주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아이들을 키우고 있으면 아이들에 대한 정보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김도영 리더님처럼 시사와 경제에 대해서도 한 번씩 던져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내가 소스를 던져줌으로써, 아, 저 사람은 나에게 정보를 주는 사람이야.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라고 인식을 해야지, 아유, 맨날 유사나 보란다. 막 짜증나 죽겠다. 이런 식으로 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소비자 관리는 <clears throat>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친해지는 그 기간이 어떤 이는 바로 막 호감을 가지고서 어머, 순아 언니 너무 사람이 괜찮다 이런 사람도 있지만, 효진 리더님, 효진님 하면서 한참을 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어떤 사람은 뭐 저 사람 너무 괜찮다 했다가 나중에 야, 저 사람 이상하다 하고 뒤에서 호박씨를 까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사람들은 천차만별이고 친해지는 기간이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관계 형성이 정말 중요하니까 여기에 우리는 나는 그냥 항상 항상성을 가지고 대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희무떡거리면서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내가 쏠게! 이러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 좋은 그런 만남으로 정신적 교감을 하면서 아, 이 사람 만나면 참 기분 좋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도 나누고, 그러다가 한 번씩 제품의 안내도 한 번씩 해보고, 너가 먹는 거 뭐야 물어보면은 갑자기 미친 듯이 언니 있잖아요, 이거 좀 보세요 하면서 supplement를 꺼내는 것이 아니라 아, 언니 이거 제가 전에 이런 거를 먹다가 지금 이 제품으로 바뀌었는데 저 정말 이거 먹고 이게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정확하게 저는 이거 먹고 머리 두통이 있었는데 없어진 것 같아요. 저 잠을 잘 못 잤는데 잠을 좀 잘 자요. 이렇게 꼭꼭꼭꼭 집어서 얘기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자주 연락하고 오늘 기분이 안 좋아. 이번 주는 안 할래. 연락 안 해. 그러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정해놓고 그냥 하는 거예요. 월요일마다 연락하자. 월요일마다 연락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제가 아직 초기 사업자라서 그런지 <clears throat> 정기구매 조금 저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자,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정기구매는 주 4회, 주 8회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나의 정기구매 고객은 주 4회, 주 8회로 돌아간다. 맞습니까? 다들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저는 저의 정기구매 고객은 일주일에 2주일에도 한 번씩 돌아가요. 왜일까요? 주 1회 계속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요일에 제품 정기구매 된다? 분명히 이제 카드 끌 거야. 수요일에 제품 간다? 수요일에 제품 오는 거 보고 확인 한번 해. 제품이 잘못 올 수도 있어. 한번 안내를 해줍니다. 그리고 금요일쯤에 또 연락을 합니다. 제품 먹어봤냐? 안 먹었대. 잘 먹어라 제발. 연락 탁 나중에 안 합니다. 그럼 일주일 지났어요. 제품 먹어봤냐? 먹었어. 뭐 괜찮아. 그럼 그래? 뭐 필요한 거 없냐? 나 뭐 필요해. 아, 잘 됐다. 일요일에 내가 그거 넣어줄 테니까 정기구매 걸면 10% 할인 되잖아. 그럼 더 이득 좋아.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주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 그럼 아, 고맙다 친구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laughs> 4주에 한 번씩 정기구매 됐다고 생각하면은 그건 좀 내가 고객을 좀 놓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좀 디테일하게 처음엔 좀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자주 들어가서 그분의 정기구매 실적과 그다음 기간 그리고 시간을 보면서 아, 이분이 이번 주에 있는데 이번 주에 물건 안 살 수도 있거든요. 연락을 한번 해줘. 너 이번 주에 유미라고 정기구매 걸려 있던데 살 거야? 그럼 아니 나 아직 많이 있는데. 아 그래 알았어. 끊는 게 아니죠. 그럼 뭐가 필요해? 라고 물어봐야 돼요. 그럼 다른 걸로 체인지가 되는 거죠. 그럼 아무리 그래도 내가 너무 속이 보인 거야. 아 우리 속 보여도 돼요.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해줘도 돼요. 왜냐하면 그때 몰랐거든. 모르기 때문에 물건을 못 사기 때문에 그런 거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기구매 프로모션에 대해서 너무 4주와 8주에 연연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 우리 정기구매는 언제든지 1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 이점을 얘기를 하면서 계속 구매를 하게 도와줘야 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끝으로 이제 물건을 사거나 이제 구매를 하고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프로모션 방에 많이 초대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호응도 많이 해주고 그러지만 그분들이 기분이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자기들도 막 같이 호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같이 호응하고 좋아지고 좋았어요. 그러다 기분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방을 나가버려요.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또 프로모션을 잘하는 거였죠. 우리 이 방에는 저기 대빵 스폰서님부터 많이 들어가 계시거든. 네가 그냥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은 그 방의 분위기가 안 좋아져. 그러니까 이왕 들어온 거 네가 호응도 잘하면 좋겠는데 호응을 못하면 차라리 나가지 말고 그대로 버텨 라고 한마디 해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방의 그런 분위기를 위해서 <laughs> 그런 것들을 약속하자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프로모션 방까지 초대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소비자 관리를 꾸준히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강의는 여기서 끝나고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때는 정말 중요한 게 소비자잖아요. 1도 소비자, 2도 소비자. 우리도 소비자에서 출발을 한 거니까 항상 그 항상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처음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좀 먹으니까 됐어. 넌 잘 먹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뒤로 놔둬도 되겠지 하면 그 사람 충성 고객 될까요? 아니에요. 오늘 잘 먹었으니까 너 내일도 잘 먹으라도 계속 좀 관심을 가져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충성 고객을 위해서는 내가 유사나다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